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쁜 선물 상자를 받아든 어린아이처럼 기대와 기쁨으로 오늘을 맞이합니다. 싸늘한 기온을 느끼며 모든 것이 움츠러드는 새벽, 주님을 향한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질지 알지 못하지만 선하신 하나님을 믿기에 기대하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기를 원하며 따뜻한 소식들이 이곳저곳에서 들려오기를 소망합니다. 바라오니 오늘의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민족의 하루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을 아름답게 이끌어 주시고 소망의 성도들의 성도들을 풍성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겨울이 다가오면서 바람이 점점 매서워지고 있습니다. 이 차가운 겨울바람을 막아주는 보금자리가 있고 굶주리지 않을 먹거리가 있고 그래도 위로하고 함께하는 가족들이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이 풍요의 시대에도 여전히 도시 곳곳에는 머무를 곳 없이 떠도는 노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무료 급식센터에는 따뜻한 한 끼 식사를 기대하며 줄지어진 이들이 가득합니다. 성공한 인생을 살고 싶었지만 그만 한 번의 실패로 빚더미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이들이 있고, 사회의 경쟁에서 번번이 떨어져서 용기와 의욕이 꺾인 채 무기력하게 낙오자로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또한 여전히 도시에는 폭력과 마약, 사기와 강도와 같은 범죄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실패자로 낙오자로 살아가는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악한 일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자녀들이 이러한 이들을 향하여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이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맡겨주신 재물과 능력을 우리의 생명이 있는 동안에 지혜롭게 잘 사용하기 원합니다. 자신의 부유함을 자신의 것으로 착각한 어리석은 부자가 자신의 생명을 소유하신 하나님의 소환에 맥없이 무너진 것처럼 어리석은 욕망에 눈멀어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선용하고 잘 관리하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청지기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 중에 고통의 멍에를 힘겹게 메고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육체의 가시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며 치유와 회복을 기다리는 분들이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에 시달리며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분도 있습니다. 의지할 데 없는 외로움을 추스리며 홀로 눈물 짓는 분들도 있습니다. 관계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또한 있습니다. 정말 친했던 사람과 원수가 되어 증오와 다툼 속에 서로 마음의 상처를 주고받으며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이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의 딱한 상황을 마음 아파하지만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일이 없어서 주저앉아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이시니 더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말 못할 멍에들, 낭패와 실망의 모든 상황 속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포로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고 병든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을 주시옵소서. 회복의 은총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어서 형통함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에 있는 자녀 방문 중에 뇌출혈로 쓰러져 중환자실에 입원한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갑자기 쓰러져서 온 가족이 많이 놀랐지만 이 일을 통하여 천천히 고여오던 피를 발견하게 되어서 도리어 치료의 길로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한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 선하신 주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맡깁니다. 모든 치료의 과정 이끌어 주시고 온전히 회복되어 주님 전에 나와 주님을 기쁘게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과 인도 땅에 세워진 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렵고 척박한 인도 땅에 뿌려진 복음의 씨앗이 기적과도 같이 자라나서 자성, 자생적인 교회들로 성장하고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최근 힌두교 원리주의를 강화하는 정부 지도자들이 극심하게 교회를 핍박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인도의 교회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초대교회 시대처럼 국가에 의해 교회가 핍박을 받는 이 상황이 오늘날 인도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인도의 교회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인도의 교회들이 이 어려움 속에서 좌절하지 아니하고 그 믿음을 더욱 굳건히 연단하여 참된 생명력이 넘치는 교회들로 세워지기 원합니다. 더불어 안전하고 평안한 환경 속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핍박당하는 인도교회를 포함한 모든 세계의 교회들을 주님께서 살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복음이 온 땅에 편만하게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저녁에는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는 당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일 년간을 뒤돌아보고 또 새해를 준비하며 새로운 사역들을 나누어 맡았습니다. 지난 한 해를 돌보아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 동안 여러 사역의 현장에서 희생과 봉사로 섬긴 모든 당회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가정과 사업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새로운 사역을 맡고 기도로 준비하는 당회원들에게 새로운 기대감과 비전을 주시옵소서. 내년에는 더욱 힘차게 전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소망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한 소망교회 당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 우리의 귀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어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바르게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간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삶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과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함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잘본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백이십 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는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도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뭐 소설 같은 이야기이기도 한데 스바 여왕이라고 하는 그런 인물의 등장입니다. 멀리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서 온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그 사이에 후람의 그 뱃사공들 또 후람의 사람들 신하들이 솔로몬의 신하들과 함께 오빌에 가서 또 여러 보석들을 가지고 왔다 하는 내용이 그 사이에 또 들어 있기도 합니다. 이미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바로 이 후람의 신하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아, 그리고 솔로몬이 에돔 땅까지 이제 이렇게 진출하게 되었고, 에돔 땅에서 에시온 게벨 그리고 엘롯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다. 그것은 바닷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중해 바다가 아니라 이제 홍해로 나아가는 그 바닷가까지 이르게 되었고, 그리고 어, 후람의 신하들, 그러니까 이 배에, 배에, 배의 운항이라든가 이런 배와 관련된 정보에 익숙한 후람의 또 뱃사공들을 보내어 달라고 해서 지중해가 아닌 바로 홍해로 배를 띄우게 되는 내용이 나왔죠. 그리고 오빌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러서 그곳에서 많은 금들 또 많은 보석들을 가지고 왔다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 앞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이 스바 여왕의 이야기고, 또 그 사이에 또 다시 후람의 그 신하들이 또 여러 가지 보물들을 가지고 왔다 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등장하고 있는 스바 여왕, 어, 사실은 이, 이곳이 어딘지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대략 학자들은 이곳을 아마 스바 지역을 어, 그 지금으로 말하면 예멘 지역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홍해를 따라서 쭉 따라 나가다 보면 오른쪽으로는 이제 그 아프리카 반, 아프리카가 이제 이어지고 왼쪽으로는 이제 반도가, 시내 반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 반도, 그 아랍, 아랍이 이어지는 그 반도의 그 마지막 단에 예멘이라고 하는 나라가 지금 있는데요.
어, 그 아프리카 쪽에는 에디오피아, 소말리아가 있고 또 그 위쪽에는 어, 그 예멘이라는 곳인데, 아, 그 바로 그곳이 그 지역에 있는 그 바다가 아덴만이라고 하는 아, 곳이죠. 그 언젠가 우리 소말리아 해적들에 의해서 우리 한국 선원들이 납, 납치되고 그랬을 때, 그때 우리 우리 해군이 가서 그곳에서 전투를 해서 또 우리 선원들을 구해냈던 그런 어, 이야기도 들었습니다만은 바로 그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땅에서부터 보면 그 거리가 대략 한 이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한 길이고요. 또 성경에서 우리가 앞서 우리가 쭉 읽어나갔던 많은 이야기들, 알고 있는 내용들과 비-, 생각해 보면 전혀 다른 세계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었던 또 들어왔던 성경 안에서 듣고 있었던 내용들은 대부분 어, 특별히 다윗과 사울, 뭐 사울과 다윗, 솔로몬 이렇게 이어지는 이런 과정 속에서 어, 나왔던 이야기, 또 특별히 사사기까지 올라가면 대부분 나온 사람들은 이방 민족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뭐 옆에 있는 블레셋, 끊임없이 지겹게 전투하고 있었던 블레셋, 가까이서 전투하고 있었던 바로 블레셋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모압, 암몬, 그리고 또 에돔, 뭐 이런 정도 계속해서 그들과 계속해서 싸우고 따-, 땅을 뺏고 땅을 또 차지하고 다시 또 차지하는 그런, 그런 끊임없는 그 내부 안에서 그 조그만 땅 안에서 끊임없이 싸우고 또 싸우는 그런, 어, 그런 전쟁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생존권을 어, 찾아가려고 하는 그런 어, 여정이었는데 지금 이 솔로몬 시대에 이르러서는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저 겨우 나갈 수 있는 곳이 지중해 연안이었고 그것도 블레셋을 통과해서 나가야 되는 것이었던, 또 이방 땅을 통해서 두로라든지 이런 곳을 통해서만 나갈 수 있었는데 이젠 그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냥 지중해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홍해를 따라서 이제 아라비아까지 넘어가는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우선 후람과 그 신하들, 후람의 신하들, 그리고 또 솔로몬의 신하들이 배를 타고 그 지역으로 오빌이라고 하는 지역에 가서 보석들을 가지고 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오늘 본문은 스바 여왕이, 그 스바 지역에 있는 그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오는 긴 거리를 마다하고 찾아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스바 여왕이 어떻게 해서 솔로몬까지 오게, 솔로몬에게까지 오게 되었을까 추측을 해보건대 아마 후람과 후람의, 후람의 신하들 또 솔로몬의 신하들이 배를 타고 이 오빌 지역으로 이제 나가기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이 홍해 지역을 타고 배를 타고 나가기 시작하면서 솔로몬에 대한 명성을 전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과정에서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 그 주변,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자, 그러한 소문들을 듣고 이제 스바 여왕이 찾아오게 되는데, 그가 찾아오게 된 이유는 솔로몬에게 큰 지혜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위대한 지도자가 어느 곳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스바 여왕은 정말 그런가? 정말 그러한가? 또 영광스러운 그런 번영된 나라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그런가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일 절은 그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여기 보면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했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어떤 뭐 그 당시에 고대 근동의 하나의 외교적인 하나의 관례를 말하고 있다고 하기도 합니다. 주로 외교적으로 이렇게 만났을 때 시와 자연과 또 어떤 지혜, 뭐 철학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다고 하는데, 나름대로 외교적인 어떤 방문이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스바 여왕에게 이제 솔로몬에 대한 명성이 들려왔고, 그리고 스바 여왕은 긴 그 먼 거리를 이제 걸어, 그 먼 거리를 이제 그, 어, 걸어서 또는 그 통해서 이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가 많은 것들을 말하였습니다. 많은 것들을 물었는데 이 절 말씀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어, 그 질문에 하나하나 다 대답을 하였습니다. 스바 여왕이 감동할 수밖에 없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지혜뿐만 아니라 아, 솔로몬이 이룩한 그 문명, 또 예루살렘의 문명을 보고 깜짝 놀라는 장면이 삼 절과 사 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아, 그러니까 솔로몬의 그 지혜뿐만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그 모든 문명들, 아, 그 문화 이런 것들을 보면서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정신이 황홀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놀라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입니다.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아, 당신이 그만큼 지혜가 있다라고 하는 말을 내가 확인하고 싶었는데 정말 그러하다. 아, 이 모든 것이 진실이다. 내가 들었던 소문이 맞다라고 말하면서 내가 들었던 소문보다 더하다라는 표현이 육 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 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왕의 명성, 왕의 그 대단한 명성이 어, 멀리까지 들려왔는데 와서 확인을 해보니 그 명성에 걸맞고 그보다 더 큰 지혜가 당신에게 있다라고 하는 그런 놀라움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부러워하는 말을 이제 칠 절에 하고 있죠. 함께 읽습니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요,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요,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예, 솔로몬과 함께하고 있는 신하들이 부러워졌습니다. 그만큼 어, 이 부러움이 느껴지는 거죠. 아, 그래서 당신과 함께하는 신하들이 참 부럽고 당신과 함께하는 백성들이 부럽다. 아, 정말 큰 칭찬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위대한 왕과 함께하고 있는 백성, 위대한 왕과 함께하고 있는 신하들 얼마나, 아, 얼마나 부럽습니까? 아, 이 모습을 보면서 어, 당신의 지혜를 듣고 있다, 이렇게 부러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오늘 기도하면서 할, 할 때 우리, 우리나라의 어, 또 그 대통령과 또 정치 지도자들이 이런, 어, 다른 나라의 이런 소리를 좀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대통령, 이런 영도자, 이런 우리 민족의 지도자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데요. 지금 솔로몬, 솔로몬을 보고 그와 함께하고 있는 백성들이 참 부럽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자, 그런데 이 소문, 이 왕에 대한 소문이 나갔을 때, 솔로몬에 대한 그 지혜로움과 그 영광에 대한 소문이 나갔을 때 스바 여왕은 그것만 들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팔 절 말씀인데요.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당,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단지 솔로몬에 대한 소문을 들었던 것이 아니라 사실은 스바 여왕은 솔로몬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것도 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솔로몬을 통하여 그저 단지 그냥 단순한 솔로몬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는 마치 아주 독실한 신, 하나님을 믿는 신자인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지금 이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멀리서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이 스바 여왕은 단지 단순하게 지혜, 솔로몬의 지혜만을 보고자 했던 것이 아니라 그렇게 지혜로운 왕을 만들어낸 하나님, 그가 그 하나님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그 소문을 확인하고 싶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당신을 그 자리에 올리셨다. 그래서 여호와를 위하여, 백성들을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다. 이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솔로몬의 영광이 모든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는데 그 솔로몬의 영광, 솔로몬의 지혜가 그 뒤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지혜로 그렇게 감싸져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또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스바 여왕의 이 고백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세우셨다. 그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다. 그 지혜롭게 땅을 다스리고 백성을 다스리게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그런 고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솔로몬을 선택하시고 솔로몬을 왕에 세우시고 솔로몬을 영화롭게 하셨는데 그 영화롭게 한 것이 온 많은 주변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멀리까지 그 소식이 전해지게 되었고 그 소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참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그런 큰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다시 되짚어 올라가 보면 이 역대기가 말하고 있는 중요한 관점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이 이제 왕권을 가지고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잠시 머물게 하시고 그리고는 성전을 준비할 수 있고 짓는 것을 준비하도록 만들어 두셨는데 긴 시간 동안 그의 인생 속에서 다윗은 열심히 준비해 나가, 나갔죠. 그 준비해 나간 다음에 그리고 솔로몬은 이제 그것을 이어받아서 성전을 지었죠. 그리고 다윗이 이미 계획했던 것처럼 그 성전 구, 구, 그 구조대로 성전을 짓고 또 레위인이라든지 제사장이라든지 그들의 역할도 다 분담을 하고 성전의 모든 기능이 돌아가도록 했습니다. 솔로몬은 그 모든 것들을 다 준행하였고 솔로몬 성전도 지었을 뿐만 아니라 모든 반차들을 다 만들고 제사장의 일들과 레위인들의 일들을 만들어서 성전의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미 읽었습니다마는 솔로몬 자신도 매 안식일마다 제사를 드리고 또 절기마다 제사를 드리고 이런 제사를 드리면서 진정한 예배자로 나아가고 있었다라는 내용이 역대기에 계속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이 끝나고 나서 진정한 예배자로서 솔로몬이 예배자가 되고 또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되고 온 백성들이 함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와 같은 상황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영화롭게 올리시고 그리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이제 지중해로 나아가는 길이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다른 길, 아라비아 길로 나아가는, 아라비아해로 나아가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그 길을 통해서 솔로몬의 영광, 솔로몬의 지혜를 선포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영광을 받아 받고 계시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퀀텀 점프라고 하는 퀀텀 점프라고 하는 말씀을 올해 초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퀀텀 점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가는 그런 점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올해 챗지피티라고 하는 것이 등장을 하면서 이 문명사회에 새로운 퀀텀 점프가 한번 일어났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본문에서 솔로몬의 이러한 그 모습을 보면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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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이 퀀텀 점프가 아닐까. 지중해 겨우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는 완전히 다른 바다로 나아가게 되고 아, 그리고 나서 그 바다에서 이제 그 소문이 펼쳐져 가고 그리고 수많은 재물들과 또 많은 보석들과 이 모든 것들이 그것으로부터 공급되는 놀라운 길이 열리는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구 절 말씀을 읽습니다. 이에 그가 금 백이십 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예, 스바 여왕이 향품과 금과 보석을 드렸는데 이 모든 것들이 이 이스라엘 땅에는 전혀 없었던 것이었다. 퀀텀 점프죠. 그러니까 완전히 없었던, 전혀 없었던 것이 이제 그들에게 주어집니다. 후람의 이야기가 살짝 삽입이 되는데 이, 이 부분도 역시 또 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이 있습니다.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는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에는 보지 못하였다. 전혀 없었던, 우리들의 삶의 차원에서 볼 수 없었던 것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주어집니다. 성전을 완성하고 예배자가 되었을 때 주어지는 축복이었습니다. 여기 백단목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히브리어로 나오는 단어로 본다면 이 백단목은 성경에 딱 한 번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여기에. 그러니까 그리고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백단목이 무언지 신비스럽습니다. 알 수가 없는 건데 그럼 그만큼 전에 보지 못하던 그런 나무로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여호와의 전에 층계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스바 여왕이 또 황홀하였다라고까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자, 십이 절 말씀 읽습니다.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예, 솔로몬 왕에 대한 그 지혜에 대한 명성이 펼쳐져 나가고, 그리고 또 하나님에 대한 이름이 펼쳐져 나가고 있습니다. 스바 여왕의 방문은 그런 의미에서 큰 놀라운 역사였다. 그리고 정말 새로운 차원이 열리는 그런 일이었다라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예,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의 삶에 무엇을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내가 어디엔가 갇혀 있다면, 작은 것에서 지금 몰두하고 있다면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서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새로운 차원이 열리고 새로운 길이 열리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